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1장 1절부터 14절 한 장 전체인데요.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14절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였사이까 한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라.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잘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 함께 받겠습니다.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방금 읽은 말라기 1장의 본문을 가지고 사랑으로 예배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책의 저자의 이름이자 책 제목으로 이제 사용되는 이 말라기서는 히브리어로 나의 사자, My Messenger이라는 의미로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이때 당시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보게 되면 참으로 혼돈과 죄악의 시기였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온 지 약 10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 포로 생활에 복귀했었을 때, 그래서 이제 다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와 성전과 성벽을 재건했었던 그 감격과 그 기쁨을 망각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신들이 계속해서 소망하고 기다리던 메시아 왕국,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또 열방을 다스릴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으로 가득 찼었지만 그 약 100년 동안 뭐 하나 제대로 이루어진 것이 없었습니다. 다시 나라가 세워지기는 했지만 허울뿐인 독립이었고 계속해서 주변 이방 민족들의 공격과 약탈에 치이며 가뭄과 가난이 계속해서 닥쳐와 더욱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암울한 현실 때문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소망은 실망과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시 예배가 소홀해지기 시작했고 우상숭배와 각종 악습들이 다시 행해지기 시작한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사자라, 하나님의 사자라는 이러한 이름을 가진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특별히 이 경고의 말씀은 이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에게 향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것에 전심을 다해야 할 제사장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게 되었을까요? 7절과 8절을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들이 더러운 떡과 또 눈먼 각종 흠 있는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바쳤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제사는 한 번 드려진 일회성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반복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것들이 반복된 근본적인 이유는 제사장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더욱더 심각한 것은 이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6절과 7절의 후반부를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이제 반성을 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하나님께 되묻고 있으니 너무나도 상황이 심각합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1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을 들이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택함 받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닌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하고 더 정결하고 깨끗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라고 11절과 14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이 저에게 떠올랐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성전 휘장을 찢으셔서 이제 믿는 성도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타락한 제사장들처럼 현실에 치여서 그저 겉으로만 형식적으로만 예배와 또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요. 제사장들이 왜 눈먼 떡과 그리고 눈먼 희생 제물과 그리고 더러운 떡을 바쳤겠습니까? 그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 것도 어려운데 어차피 불에 탈 제물 그냥 안 좋은 거 쓰면 되지.
분명 택함 받은 제사장인데 이방 민족들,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참된 제사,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단순히 제물을 넘어서서 지금 나의 중심, 나의 마음, 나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그러한 제사, 그러한 예배가 되는 것이 바로 참된 예배인 것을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또 특별히 성탄절 이브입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 그러한 사랑의 증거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분명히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조건 없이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문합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장자인 에서, 그에게서 난 에돔 민족이 아닌 장자의 자격도 없는 야곱을 택하여 내가 그를 사랑하였고 그 야곱으로 하여금 큰 민족을, 바로 너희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었다. 그리고 이걸로도 모자라서 정말 자신의 소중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당신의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나의 삶이 주님을 높여드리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 온전한 제물로 드려질 때 주님께서 그 예배를, 그 삶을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이 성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메리 크리스마스, 기쁘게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예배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세상도 이때 본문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어느덧 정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제사장의 직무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예배를, 온전한 삶을 주님께 아버지 최선의 것을 올려드리지 못했음을 주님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아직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다시 한번 이 성탄의 때에 아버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내 정말 사랑하는 아들 그리스도 예수, 독생자 아들 예수를 너희에게 보내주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랑의 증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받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정말 우리가 조건을 달아 정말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되물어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랑으로 아버지 온전한 예배를, 온전한 삶을, 온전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